아 쇼, 저는 지금 라웨시갈라 시장에 왔습니다. 아우뭐 토마토도 있고 맛있는 게. <것같 com. 놀라> 사랑해요. 그러면 사랑해요. 뭐 하나 줘야지. 또 커피 하나 줘야지. 내가 이걸 줄래서. 따 사랑해요 했기 때문에 커피. <놀라> 커피 꼬레야 i n 아이 i r p a 니 a 아이 e n g a air p a n 야마 야, s a m 감사합니다. 바삭꼬리니야 아또 이렇게 저한테 사랑해요 해서 커피를 하나 드렸습니다. 그래서 너무 네, 기요 아우 사랑해요. 아이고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. 살람 야. 야. 아유 시장이 아주 활기가 넘칩니다. 이 많은 분들이 네, 활기있게 아 여기 이제 옷도 팔고 있고. 어유 계란도 있고 여기 뭐 땅콩들 땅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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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콩이야. 어? 이거. 엄마는 나고. 괜찮아. 괜찮아. 야, 이창 까창. 야, 까 야, 나중에 우이야 누가 지난주와이보 한국어로 써 있네. 네. 어, 코레아. 코레요? 이야. 발이 코레요? 노. 북한? 인도네시아. 아, 인도네시아. t a a 한국로어 yeah. yes. 아유 재밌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낳지만 이름은 코레아 이름을 썼네요 아아 사랑해요 <laughs> <prestigious> 재밌습니다 이렇게 또 시장에서 사람들을 <bugün> 우리 또이 부환이 이제 이 시장에서 아주 유명한 우리 이 부환이랑 같이 오니까또 재밌습니다. 둘도 있고. 야, 오, 팬케이크도 있네요. 와, 맛있어 보입니다. 팬케이크. 야, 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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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예, 예. 예. 완전히 그냥 진저, 아유, 완전히 그냥 오리지널 시장입니다. 야. 야, 신발을 여기서 하나 골라보겠습니다. 벌써 이게 잠깐, 이제 화면을 켜고.